혹시 건강을 챙긴다고 매일 영양제를 드시나요? 그런데 아셔야 합니다. 잘못 먹으면 오히려 목숨까지 위협하는 영양제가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 어르신들에게는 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시면 노년에 위험한 영양제 5가지가 공개됩니다. 첫째, 비타민 A와 D. 뼈와 면역에 좋다고 하지만 권장량을 넘으면 간 손상, 뇌압 상승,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부작용을 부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다 복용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례도 많습니다. 둘째, 비타민 C. 감기 예방에 좋다고 고용량으로 드시는 분들 많지요. 하지만 신장 결석과 위장 장애를 부를 수 있습니다. 신장이 약한 분은 특히 위험합니다. 셋째, 녹차 추출물. 차로 마시는 건 안전하지만 캡슐처럼 고농축으로 먹으면 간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간 이식까지 간 사례도 있습니다. 공복에 드시면 더 위험합니다. 넷째, 철분제와 칼슘제. 빈혈, 골다공증 때문에 많이 드시지만 필요 없는 사람이 먹거나 과다 복용하면 간, 심장, 혈관에 무리를 줍니다. 특히 다른 약과 섞이면 약효가 떨어지거나 혈관이 막히는 치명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다섯째, 마그네슘. 숙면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많이 먹으면 혈압이 떨어지고 부정맥이 생기며 심하면 심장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신장이 약한 어르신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영양제는 약과 같습니다. 부족한 것만 정확히 꼭 필요한 만큼만 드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음식에서 얻는 영양소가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부터는 영양제보다 균형 잡힌 식단과 생활 습관을 먼저 챙겨보세요. 함께 오래 건강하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